우선 이거 잡고 공, 공 따라가면 돼. 공 따라서. 어, 옆으로 기울어주면 안 돼. 요 뒤에 있는 선에 기울어주면 돼. 이렇게 쭉 이렇게. 자, 돌아가 보세요. 오, 들어갔어. 어, 잘했어, 잘했어. 옆으로 돌려주세요. 공 따라서 움직여주세요. 움직여. 그래서 여기까지 딱 가면은 여기 가만히 이렇게 기다려. 여기 골대가 가운데 딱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된다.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가, 카메라가 아빠 따라가야지, 그치? 아빠 가면. 오! 아, 아깝다. 아빠 화이팅 한번 해줘. 자, 쭉. 따라가서 여기까지 딱 기다려. 아니, 기울어지면 안 돼. 왔어! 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다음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아빠가 스틸했어, 아빠가 스틸했어. 아빠 따라가. 과연? 아, 아빠 어시스트 했어. 어.
할 수 있어, 아빠.
아빠 할 수 있어. 어, 어시, 어시. 태원이 형 어시스트. 자, 여기까지 가면은 골대가 가운데 딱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따라가, 따라가. 공 따라가서, 공 따라가서 요 골대 가운데까지 갈 때까지 딱 기다려. 오, 나이스. 우성이 하얀 팀 응원하고 있어?
응.
아빠는, 아니, 삼촌은 파란 팀, 까만 팀 응원할 거야.
왜요?
어? 거기가 삼촌 팀이야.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오, 아이고. 이거 좀. 우성이 돌릴 때만 해. 넘어진 삼촌 이렇게 클로즈업해 이렇게. 넘어진 삼촌.
한 번 더 마지막.
아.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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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면 빠져. 이거 이거 잡고.
요거 요거 요 막대기 잡아야 돼, 막대기. 요거 아래 선만 선을. 오! 돼지 브라이언트.
어, 어디가 되는 거예요?
<laughs> 저 이 번 형, 이 번 삼촌 저기 보이는.
아.
아빠.
아! 안 돼, 막아요. 막아요.
넣자! 이게 뭐야? 아빠 good 파울해. 소리 질러. 아빠 good 파울. 아빠 good defense해. 아빠 응원해야지.
그러면 집중이 안 될 수도 있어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집중이 더 잘 되지. 에너지를 넣어줘야지, 아빠한테. 아빠 화이팅!
뺏으세요.
뺏으면 안 되지. 아빠, 아빠 팀이 공격하는데? 오! 아빠 넣었어! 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빨리!
아!
아빠가 사 점 넣었어, 사 점.
사 점.
어.
삼촌 팀은 몇 점이에요?
아, 지금 저기 점수 있어. 사십오 대 삼십삼.
사십오 대 사십. 우리 팀이 이기네.
아, 까비!
우리 팀이 이기고 있어요.
아빠가 또 잡다. 아빠 또, 아빠 따라가야지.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가.
야!
파울이다. 오, 아빠가 파울 받았어.
아빠!
화이팅해, 화이팅.
파이팅!
트래블링, 트래블링.
우리 팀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이거 근데 주성이가 먹으면 안 되는 음료수야. 어른들 먹는 음료수. 어, 나이스요, 나이스요. 주성이 먹을 거 있나? 누가 누가 났어? 이런 거밖에 없는데? 초코바. 야, 먹, 먹어볼래? 자, 이거 옆에 정명이 삼촌도 좀 주고, 주성이도. 잠깐, 정명 이거 좀 빼, 빼 먹어.
아니, 제가 그때
어. 아빠가 잡았어, 아빠가. 오. 집중, 집중! 십 점 차, 십 점 차!
갑자기 이렇게 올라왔어.
불스 없어, 불스? 너 먹을 시간 됐지? 맞지? 어. 나 졸려, 너무 졸려. 잠을 오 박 너무 못 자가지고 너무너무 졸려.
올라와!
아, 반만 줘. 아니, 삼분의 일만만 줘. 완전
알았어. 또 우리 형 오늘 간만에 좀 농구 좀 되는데 또.
삼분의 일만 달라며.
삼분의 일.
형 이거 어른들 먹는 음료수라서 우성이 먹으면 안 돼.
이게 뭐야?
그러니까 핫식스라고 먹으면 먹으면 잠이 안 오는 게. 아빠 화이팅! 아빠 정신 차려. 아빠 정신 차려.
아, 정신 좀 차려!
왜 갑자기 이 쿼터부터 확 올라오지? 경매. 아우 까비. 나이스! 다시 다시! 잘 정신 차려! 야 패스를!
멤버 중에 감이 없는 멤버들만 껴가지고.
근데 갑자기 아까 웅빈이 확 잡으면서
그만 먹어요.
아, 그, 그 지랄 이후로 <laughs> 확 좋아졌어. 아니 아니 아니.
아빠!
아들이 보고 있다. 뭐야? 왜 육 점 차지? 방금 전에 십 점 차였는데?
의미가 없잖아.
너 의미 없어.
뭘 따라가 보세요. 어려울 것 같죠? 곧 오십 되겠네. 오십일, 오십이 될 수도 있고.
아, 야, 홍지 거리 두지 마. 응. 홍지가 다 나타나 지금.
쌤 아니?
나이스 나이스.
쓰리쌤 아니야?
지금 좀 시작이지. 택승이가 이미 삼 퍼센트 있었는데. 몰라, 그것까지.
뭐가? 어?
거기 담배 있었어요.
어, 담배 만지지 마. 담배 하면 나중에 아파.
담배 피잖아.
엄마 일로 와봐. 어, 엄마 어디 갔어? 야! 아. 아빠가, 아빠가 사령관이야, 사령관. 코트를 지휘하는 거야, 다. 사 점 조심해, 사 점! 쏘게 하지 마! 아! 이거 조심하라고! 아!
우선아, 아빠가 팔 점이나 넣었어.